엄청 맛있겠다. 아,
삼촌, 나 복숭아 알레르기 있는 거 몰라? 왜 이래?
누가 이거 너 먹으래? 이건 나 먹으려고 갖고 온 거야.
아, 가까이만 있어도 막 가렵고 그런단 말이야.
야, 복숭아 향이. 야, 맡아봐, 맡아봐, 맡아봐.
아, 진짜 삼촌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너 진짜 유별나다 진짜.
아,
무슨 향기가 가까이. 어이구.
네, 일반적으로 음식 냄새만으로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특정 단백질이 기도 점막에 닿아서 기도 점막에 존재하는 면역세포를 자극해야 합니다. 밀가루나 땅콩 가루 같은 것을 흡입하는 경우나 아주 미세한 화학물질 파티클들을 흡입하였을 때에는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응? 갑자기 이게 가렵지?
왜? 어디 봐봐.
응.
어? 삼촌, 땅콩 알레르기 아니야?
야, 내가 이 땅콩이랑 한 세월이 얼만데.
뭐 그래도 갑자기 알레르기 생길 수 있지.
네, 오랫동안 먹던 식품에 갑자기 알레르기가 생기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음식 자체보다도 식품 첨가물이나 조미료, 방부제 같은 것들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oral allergy syndrome, pollen food allergy syndrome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꽃가루에 대해 감작되어 있는데 구조적으로 꽃가루와 유사한 음식물 항원을 내가 접촉했을 때 반응하는 경우입니다. 복숭아, 체리, 키위 같은 이런저런 과일과 채소에 알레르기 반응이 점점 확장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판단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알레르기 전문의와 진료실에서 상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승현아, 내가?
이게 뭐야? 아, 삼촌, 나 갑각류 알레르기 있는 거 몰라?
야, 무슨 과자에 갑각류 알레르기야. 그렇게 되면 고래밥에 고래 들어가 있겠다.
아, 뭐라는 거야. 아, 진짜 저리 가.
하나만 먹어봐.
아, 싫어.
이것도 먹는 버릇을 들여야지 조금 조금씩 내성이 생겨갖고 나중에 몸도 no no no가 아니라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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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지. 응? 자, 한번 먹어봐. 응?
네, 이것은 소위 면역치료라고 하는 치료 방법과 일맥상통하는 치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은 집먼지 진드기, 꽃가루, 동물털 항원 같은 것에 대해서 약으로 상품화가 되어 있는데요. 식품 알레르기는 약품으로 나와 있는 것은 없습니다. 개별적으로 해당 음식을 굉장히 소량씩 섭취하여 면역 관용, 즉 내성을 유발하는 방법이 소아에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음식물을 피할 경우 성장이나 건강 유지에 치명적이어서 도저히 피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입원해서 시행하며 알레르기 전문가의 감독 아래에 혈압 등 활력 징후를 모니터링하면서 조심스럽게 진행합니다. 네, 알레르기 증상은 가볍게는 약간 가려운 증상에서부터 호흡곤란이나 혈압 감소 같이 심한 증상까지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증상에 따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주 살짝 가려운 정도는 항히스타민제로 조절할 수 있지만 전신으로 진행하는 심한 두드러기나 혈관 부종, 호흡곤란, 어지러움증 등의 증상이 있었을 때에는 반드시 병원에 내원해서 재발할 경우 대처 방법에 대해서 전문의와 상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